머슴 바울 김창식이라는 제목의 다큐 영상을 보면서 사실 우리 장로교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인 최초의 목사 김창식 목사님에 대한 일화, 그가 이렇게 머슴으로 처음에 들어가서 함께 동역자가 되어서 이렇게 같이 살아갔던 이 제임스 홀 선교사와 그 가정에 대한, 청일전쟁 이후에 전염병이 창궐하던 그 평양에서 이 김창식의 도움을 받으면서 환자들을 진료하다가 결국은 오늘 팬데믹 상황하고 똑같은 거죠. 그 전염병에 감염이 돼가지고 그 제임스 홀이 결국 34살인가요? 5살의 나이에 이 땅에서 목숨을 잃죠. 그리고 그 아내는 아들 셔우드와 함께 남편의 죽음을 뒤로하고 고국으로 돌아가요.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 길목에 그는 자기의 태중에 임신이 된 걸 깨달아요. 유복자가 태중에 있었던 거죠. 고향으로 돌아가서 딸을 낳고 만 3년이 지난 후에 그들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요. 아들과 딸의 손을 잡고 남편이 사역했던 평양을 돌아와서 남편을 동역했던 김창식을 다시 찾아요. 그런데 그들의 또 다른 선교의 여정은 더 큰 고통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평양에 도착한 지 22일 만에 그 유복자로, 아버지 얼굴조차 모르는 유복자로 태어났던 그 딸아이가 또 다른 풍토병으로 그렇게 세상을 떠나가죠. 그의 아들 셔우드는 자기 아버지가 이 땅에서 죽었고 자기 동생이 죽었잖아요. 고국으로 돌아가서 의학을 전공하고 의학 박사가 돼서 한국으로 다시 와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실을 만드는데 크리스마스 실을 처음 만들었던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셔우드 홀. 1940년 일제에 의해서 간첩으로, 스파이로 그렇게 오해받아서 이 땅에서 추방되는 그날까지 이 땅에 수많은 결핵 환자들을 치료하는데 자신의 인생을 드리고 자신의 삶을 드리죠. 이후에 인도에서 20여 년 이상 선교하고 인생을 마치고 마지막 유언이 한국 땅에 묻히고 싶다고. 그래서 그의 유골이 화장이 되어 한국에 와서 양호진 언덕에 그렇게 묻혀 있어요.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무엇이? 죽음을 이긴다는 것은 단지 세상 속에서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어 권력자가 되고, 이 땅에서 예수 믿어 부유한 자가 되고, 이 땅에서 예수 믿어 내가 성공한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아니에요. 그것이 한 부분일 수 있지만 진정한 능력은 그 사랑 때문에 고난 중에도 믿음의 길을 지켜가는 거죠. 죽음의 사선을 통과해 가면서도 때로는 남편을 묻고 딸아이를 이 땅에 묻어가면서까지도 내게 주신 사명에 인생을 드리는 것. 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는데 그 사랑받은 내가 그 사랑을 붙들고 어떤 환난도 시련도 믿음의 순전함을 지키면서 통과해내는 것, 이겨내는 것, 견뎌내는 것, 그것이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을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인생의 파도가 나를 덮는다 할지라도, 어떤 인생의 폭풍 위에 휘말린다 할지라도 나를 위하시는, 나를 위하시는, 나를 의롭다 하시고 아들을 주시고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 사랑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